유기견들을 돌보는 일을 하다 보면 항상 민원이 뒤따르기 마련이고 그때마다 원망과 분노, 아쉬운 마음이 들었다. 지난 이 년간 큰 문제없이 운영되던 견생역전 입양홍보 스튜디오도 마찬가지로 보호견들이 늘어나게 됨에 따라 소음에 대한 민원이 발생했고 결국은 폐쇄를 결정할 수밖에 없었다. 처음 다섯 마리를 시작으로 사무실 직원들이 가정환경처럼 돌보자는 취지로 만들어졌던 스튜디오 또한 그렇게 문을 닫게 되었지만 누군가에게 피해를 줄 수 있겠다는 생각에 원망과 분노, 아쉬움의 마음은 갖지 않기로 했다. 그렇게 폐쇄가 결정된 오늘 운명처럼 마지막 손님이 스튜디오를 방문하게 되었다. 스튜디오 근처에서 발견된 유기견인데 주저앉아 움직이지를 못한다고 했다.
어두운 산기슭이 어슴푸레 밝아와요. 외로워 치를 떨던 푸른 강이 깨어나고 차갑던 들판 위로
나는 이런 일을 하려고 동물병원을 만들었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가진 의료 장비로는 몸의 반쪽이 마비된 녀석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다. 그래서 결국 녀석을 데리고 이 차 병원의 문을 두드려야 했다. 정성으로 돌본다고 기적처럼 소생할 수 있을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우리는 마지막 손님에게 최선을 다해보기로 했다.